제가 제일 좋아하는 NCT 127이 최근에 일본에서 1등 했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너무 기뻤어요. 그런 NCT 127 선배님들한테 스카!
스카?
유타.
너무 슬퍼.
좋아. 아 근데 해찬이 왜 울어?
아 너무 슬프잖아 쑥가.
아니 근데 너네 왜 웃어?
울지 마. 생일에 케이크 3개나 받았잖아.
시즈니들이랑 같이 케이크를 쑥가 했거든. 네. 케이크를 쑥가 쑥가.
너네 그게 뭐야 도대체?
쑥가 쑥가. 도영아, 도영아. 다음 심야 카페를 10층 다 같이 봤었다. 정우 생일이었다. 시끄러웠다. 드라마 보는데 속이 안 좋았다. 그치만 좋았다. 여러분 많이 응원해주세요.
근데 그게 무슨 드라마길래 왜 속이 안 좋아?
속이 좀 안 좋더라고 보는데.
오.
그건 모르겠는데 속이 안 좋은데 마음은 좋았어. 거기엔 그 지우라는 캐릭터가 나랑 좀 닮았다.
도영이랑 많이 닮았다.
연예인?
좀 닮았.
아 고마워.
저는 진짜 처음으로 그 건국보다 집중해서 봤어요.
그 정도로 재밌었구나.
그래서 너무 재밌었어요.
그럼 다음 일기장도 읽어볼게. 이 사람도 굉장히 잘 썼어. 정우 생일날 심야 카페를 봤었다. 쓰까주세요. 그리고 볼뽀뽀 등. 수많은 역사에 내가 함께한 것이 감사했다. 고민 중이다. 어떤 장면을 바탕화면으로 바꿀지 어떤 게 좋을까? 자, 해찬이 추가 설명.
폰 바탕화면을 고민하고 있는데 볼뽀뽀 장면으로 할지 쓰까주세요 장면으로 할지 고민 중이야. 추천 좀 해주겠니?
둘 중에 하나?
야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.
야 이거 줄게.
이제 30초 남았어.
난 나중에 슈퍼스타가 될 거야.
오.
아 그럼 체육은 안 하려고?
아 뭐야?
아니 다 잘할 거야. 국대 할 거야 국대.
도영이 근데 종목이 뭐더라?
호텔 조리과 아니야? 아 도영이 투포환. 투포환?
나 아니야 나 종목이
JD.
JD가 뭐야?
그래?
JD 종아리 던지기.
JD가 뭐야? JD? 종아리?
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종아리 던질 수가 있어?
보여줘, 보여줘.